랜덤 팀원이 누구지? 아, 랜덤 팀원 없구나. 우리 5인queue였어?
아니야, 우리 4인queue야. 5인queue야?
대체 누가?
어? 왜 우리 5인queue야?
승호가 승호가 지나쳐서
아, 무슨 언제 왔어? <laughs> 아니, 우리 언제 5인queue 됐냐? 아씨, 어쩐지 씨발 남산 사람이 없더라.
아, 브릿지 또 있어.
어디 어디 카메라를 안 지워서 다 자르셨다.
미라 진짜 개새끼야. 스치면 죽어.
나 시끄럽네 승호.
이 화려한 무빙을 봐.
버티나?
딴 데 가야겠다.
아이씨.
야, 그냥 싸버려 씨발.
야호.
아, 개웃겨 미친놈들.
오!
뭐야?
어디?
사람 있는데? <laughs> 뭐야, 이거 사약이야?
어? 아이 뭐야, 못 듣네 이거.
으흐흐.
인식하기도 힘들었는데.
으흐흐.
우리 자지
어, 왜?
<laughs> 여기 미친놈 있어.
왜?
얘 어디?
아니, 내가 지금
해.
어려워진 에비게일을 으흐흐.
아니야, 나-
에비게일 이렇게 하면 너의 빛을 없애줄게.
어, 승호 그건 아니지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울말.
이거 아니야?
이건 아니지 승호.
느려. 전원이.
너도. 아, 개웃긴 애들인가.
뭐야? 내
눈 풀린 게 존나 웃긴데.
그니까.
이거 뭐야? 뭐야? <laughs> 니들 뭐야?
어, 웃는다 얘. 아, 다시 눈 풀렸다. 어, 시야 모둠 나이스. 아, 물 뿌려.